포켓몬 유나이트!
안녕하세요. 오늘의 게임은 포켓몬 유나이트고 저는 겜시쿠입니다. 오늘은 뮤를 해볼게요. 뮤는 처음 등장을 하자마자 높은 픽률을 유지하며 지금까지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사실 이번 밸런스 패치 때 뮤가 당연히 너프를 먹을 줄 알았는데 살아남았더라고요. 아마 다음 밸런스 패치 때는 너프를 먹지 않을까 싶어요. 너프 먹기 전에 랭겜 달려보겠습니다. 자, 살아남은 뮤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착용한 뮤의 진입 물건은 구의 안경, 박식안경, 기합의 머리띠 이렇게 착용하고 있고요. 메달 조합은 이미지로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확인해주세요. 초반에 요거 솔라빔으로 살짝 잡아주면 좋은데 애들이, 아, 애들이 또 꼴싸기짓 하러 오죠? 잠깐만, 이거, 이걸 내가 먹어주고 일단은 피카츄 왔지만 일로와 자식아 내꺼고. 그렇지, 피카츄 저리 가시고요. 예, 마릴리가 이것도 꼴싸개를 하고 있는데 견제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아, 이게 솔라빔 쓰고 나면은 이게 현타가 와가지고 아무것도 못해, 아무것도. 내거, 아, 잠깐 마릴리한테 뺏겼다. 이게 솔라빔 쓰고 나면은 이 솔라빔 쿨 돌 때까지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평타만 그냥 뿅뿅뿅 날리는 거밖에 할 줄 몰라가지고 이게 그것만 조심하면 됩니다. 야, 마릴리 안돼, 죽지마. 우리 마릴리 살려. 잠깐만, 오지마, 죽지마, 제발. 안돼, 도망쳐, 도망치고. 피카츄, 어, 피카츄, 아, 피카츄 저게 안 죽냐? 아, 다행히 그래도 잘 막았습니다. 피카츄 거의 개딸피 남았는데 저게 안 죽네. 아, 씨. 잘 막았으니 그걸로 만족. 자, 이제 팔 분 오십 초가 됐으니까 파비코리 무리한테 솔라빔 한 발 쏴야겠죠? 자, 애들이랑 같이 맞추면 아주 좋아요. 오는 애 없냐? 오케이, 마릴리 이거나 먹어라. 그렇지, 마릴리 강화평타까지 컷. 나이스. 이거지 바로. 요것이 바로 뮤의 사기성. 솔라빔에 이은 강화평타 콤보. 요게 바로 뮤의 사기입니다. 이게 사기성이에요. 아, 피카츄. 아, 제가 피카츄 저 녀석 나만 노리네? 마릴리랑 일 대일 안 될 것 같으니까 나만 노리는 거 보소. 하지만 우리 마릴리가 가만히 보고 있을 리가 없지. 아, 저게 안 되냐? 아, 저거 강화평타로 쐈으면 뒤지는 건데 저거. 아, 까비죠? 일단 요거 우뚜꾼 잡아주고 잠깐 체력 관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열매 먹어주면서 체력 관리해주고 여기 있는 야, 야생 포켓몬 우리 토깽이들 살짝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좋아요. 일단 팔 분에 중앙에 파비코리 무리가 나오는데 우리 마릴리가 먹으려고 저 대기 타고 있는 것 같으니까 저는 위에서 골대를 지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피카츄 왔지? 피카츄도 거기냐? 거기냐? 일로와 자식아 피카츄. 어, come on. 강화평타 맞는다. 뭐야? 왜 마릴리로 바뀌어있냐? <laughs> 아니, 무슨 일이지? 방금 분명히 피카츄가 들어왔는데 왜 마릴리로 바뀌어있지? 아니, 그건 그렇고 마릴리는 카정 갔구나. 이거 파비코리 먹으려고 있는 줄 알았는데 카정을 갔어요? 그럼 내가 파비코리 먹어줘야지 뭐 어쩔 수 없지. 아, 근데 이거 평타가 너무 약해가지고 이거, 어, 피카츄? 피카츄한테 같이 맞추면서 바로 이 각도! 응! 너무 이쁘게 들어갔고요.
어, 피카츄 제발 이거 강화평타 맞으면 뒤진다. 아, 아 탈출 버튼까지 써가지고 강화평타 맞추려고 그랬는데 아 못했죠. 어, 우리 제라오라 아주 좋아요. 이연속 킬. 솔라빔으로 계속 견제해. 아, 잠깐만. 아, 칠 분 이십 초였구나. 아, 시간 안 보고 그냥 솔라빔 쏴버렸네. 아, 하지만 나에게는 파도타기가 있습니다. 아, 죽고요. 저리 가시고요. 이거나 먹어라. 아, 피카츄가 대신 맞아주네. 하지만 우리 마릴리가 마무리 해주면서 피카츄 어, 피가죽이 되어버렸죠. 야, 마릴리야 좀 빠져라. 너 빠져야 될 것 같은데 이거. <laughs> 야, 마릴리야 앱솔까지 왔다. 잠깐만 씨, 이거 고속이동으로 들어갔다가 파도타기. 그렇지. 아주 좋아요. 아, 빠져주고 빠져주고 솔라빔으로 변경해주면서 솔라빔 맞춰주고 마릴리 컷! 나이스. 오, 앱솔 앱솔 궁 써. 궁 써가지고 앱솔 앱솔의 공격으로부터 벗어나고 다시 가서 앱솔 솔라빔으로 맞춰주면 좋은. 아, 저 뭐야. 아, 솔라빔이 갑자기 이상한 데로 튀어버렸죠? 아, 이거 잠깐만, 지금 솔라빔 쿨이 돌았기 때문에. 아우, 잠깐만, 저리가. 강화평타 솔라빔. 그렇지, 아주 좋아. 어, 잠깐만. 아, 합삼. 아, 이 버프 먹은 핫삼 요즘에 너무 무섭습니다. 하지만 우리 제라오라가 궁까지 써주면서 아주 완벽해. 아주 좋아요. 어, 리자몽이 궁까지 써주면서 다 쓸어버려. 그렇지. 아, 우리 팀 잘해주네. 우리 팀 제라오라 잘하는 것 같아. 우리 팀 제라오라가 킬을 잘 따네. 위, 앞에서 잘 싸워주고 있는 것 같아요. 앞에서 저렇게 붙어서 잘 싸워주면은 뮤가 뒤에서 솔라빔 넣기 아주 좋거든요. 어, 오늘 제라오라랑 같이 콤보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레키가 아직 살아있기 때문에 <laughs> 에레키를 먹기 전에 얘네들 잡아라. 그렇지. 피카츄 잘 가라. 피카츄는 피가죽이 될 뿐이야. 그렇지. 어, 핫삼 뒤로 돌아오는 거 딱 보이죠? 어, 도망쳐주고 핫삼 돌아오는 거 딱 봤다. 솔라빔으로 맞춰주고요. 아주 좋아요. 아우, 마릴리 조심해. 마릴리 살아남아. 그렇지. 아, 좋아 좋아 좋아. 이것까지 먹어라. 그렇지. 어, 핫삼 핫삼 조심. 이거나 먹어라 솔라빔. 그렇지. 잘 가라 핫삼. 어, 어 이게, 이게 안 죽었네. 강화평타에 죽을 줄 알았는데 핫삼이 너무 딱딱해졌죠? 자, 우리 여기 피카츄가 여기 있는데 오케이 쏴주고. 야, 밀자 밀자. 이거 밀 수 있을 것 같은데? 밀어 밀어. 그렇지, 좋아. 골 넣어주고요. 아, 이거 안 들어가네. 아, 픽시가 방해합니다. 솔라빔 쏴주고 아주 좋아요. 이렇게 해주고 강화평타 또 맞춰주고. 어, 없냐? 잠깐, 골 안 되냐? 아, 잠깐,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솔라빔 맞춰주고 죽어라. 그렇지. 마릴리도 따고. 난, 난 간다. 난 사요나라. 안녕. 어, 그렇지. <laughs> 그래도 마릴리 혼자 가지 않죠? 마릴리 잡고 갔죠? 어, 거의. 아, 좋아요. 밀어주면서, 아, 우리 후파가 또 궁 써주면서 밀 수 있을 것 같은데? 상대편 저 일 차 골대 밀었죠? 아, 잠깐, 좋아. 일 차 골대 밀고 에레키까지 먹어주면서, 아, 좋아 좋아 좋아. 초반 싸움 아주 잘했습니다. 아주 좋아요. 들어가서 파도 타기로 막타. 내꺼? 음, 내꺼예요. 아주 좋습니다. 자, 이거 밀냐? 이거 너네들 밀 거냐? 밀 수 있겠냐? 살짝 우리 팀 좀 잘하는 것 같으니까 살짝 밀어볼까요? 어, 마릴리가 저 밑으로 내려가서 방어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어림도 없지. 난 저기로 안 갈 거예요. 그러면 여기 밀어야겠다. 상대 마릴리가 밑으로 가니까 이거 먹어주고요. 핫삼 잘 가라. 그렇지. 골 넣어주고. 아, 아, 씨, 골로 못 넣네. 상대 마릴리가 밑으로 우리가 가는 줄 알고 밑으로 불이 나게 달려가는 모습 보았죠? 어, 잠깐만. 마릴리가 근데 밑으로 안 가는 걸 확인하고 우리 팀 백도를 왔는데 어림도 없지. 뭐 이거 그냥 제라오라랑 같이 잡으면은, 아, 잡을 수 있겠죠?
잠깐, 어, 제라오라, 어, 바로 궁 쓰죠? <laughs> 아, 우리 제라오라 궁을 왜 이렇게 자주 쓰는 것 같지? 제라오라 무슨 저 궁이, 궁 쓰는 시간이 거의 뭐 궁이 아니라 세 번째 기술을 쓰는 듯한 느낌으로다가 그냥 궁 속도가 저렇게 빠르다고? 제라오라가? 대박 사건인데? 자, 내려가서, 내려가서 저 레지스를 먹으면 아주 좋은데, 어, 앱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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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올 줄 알았다. 그렇지. 오면 딱 쏠려 그랬어. 앱솔. 잘 가라. 어. <laughs> 거의 최대 데미지로 집어넣었죠, 앱솔. 잠깐만, 이거 솔라빔 쌀라. 그렇지. 맞아주고요. 어, 잠깐만, 레지스 뺏기냐? 아, 저 뺏길 것 같다. 저거는. 아, 저건 뺏겼죠. 핫삼한테 뺏겼고 어쩔 수 없다. 이거나 먹어라. 솔라빔 먹어주고요. 강화평타 먹어라. 그렇지. 아주 좋아요. 픽시 강화평타로 그냥 뒤통수 때려가지고 그냥 찌릿찌릿하게 만들어 버리고요. 아, 좋아. 제라오라, 제라오라 잘해주네, 우리 팀이. 여기서 어, 오케이. 너네들한테 맡긴다. 오십 개 내가 넣을게. 맡긴다. 나 오십 개 넣고 제라오라 딱 오십 개 넣으면 딱 되겠네. 야야야야, 마릴리. 아, 아, 마릴리 눈치가 없어가지고. 와, 진짜. 아니, 오십, 백 골을 넣을 수 있는 걸 오십팔 골밖에 못 넣었어. 마, 저 눈치 없는 마릴리 때문에. 아, 이기고 있으니까 봐준다 진짜. 지고 있는 상황이었으면 저 한 점 한 점이 아까운 시점에서 저게 지금 저런 플레이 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아셨죠? 이게 눈치 있게 이 골이 가장 효율적으로 들어가는 게 몇 골인지 이거 확인하고 그 다음에 이거, 이거, 이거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자, 이거 에레키가 나왔는데 상대가 없네? 그냥 한번 쏴볼까? 일단 쏴 그냥. 이러고 오겠지? 이렇게 오죠? 오죠? 바로 그냥 궁 쓰고 파도타기로 바꿔준 다음에 여기서 이쪽으로 다 가라, 다 죽어라, 다 죽어라. 그렇지. 아주 좋아요. 어, 이연속 킬 해주면서 에레키까지 내가 먹은 것 같은데? 오케이, 내가 먹었죠? 파도타기 한 번 더 가면서 핫삼까지 나이스. 삼연속 킬 아주 좋습니다. 피카츄는 저리 가시고요. 아, 어, 사연속 킬이었어? 뭐야, 나 핫삼 잡은 줄 알았는데 그 누구, 누가 죽은 거야? 중간에 앱솔이 껴서 죽은 거야? 앱솔 뭐 얻어 걸렸죠? 저 정도는? 자, 앱솔 상대하기는 나쁘지 않지. 앱솔에 또 다가오는 애들라서 다가올 때 빛의 장막으로 딱 튕겨내주면서 솔라빔 쏴주면은 앱, 앱솔은 거의 뭐 반피가 나가요 그냥. 자, 일단은 레-, 레쿠자가 나왔는데, 자, 일단 상대가 에레키는 막았고 여기서 솔라빔으로 계속 견제해줍니다. 이렇게 우리 제라오라가 앞에서 잘 싸워주기 때문에 그냥 옆에서 계속 솔라빔으로 견제만 해줘도 완벽합니다. 아, 빗나갔죠? 아, 이걸로 파도타기 들어 가, 아이씨, <laughs> 저, 저것 때문에 못 넣네, 파도타기를. 저거 중력 때문에. 하지만 우리 제라오라가 사십 골, 아, 사십 골이란다. 사 연속 킬 해주면서 다 잡았다. 와, 이거 레쿠자 그냥 버스트 해가지고 골 넣으면은 깔끔 스무스하게 이길 수 있겠죠. 막타는 내가 제발! 아, 막타 못 먹었고요. 아, 우리 제라오라가 잘하네. 어, 어디로 올라고? 앱솔 어디로 올라고? <laughs> 앱솔 상대 이렇게 하면 되죠. 빛의 장막으로. 어, 이렇게 좋아. 아, 잠깐만. 아, 피카츄 뒷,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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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피카츄 왜 이렇게 아파? 이거나 먹어라, 피카츄. 그렇지. 잘 가라. 아, 아, 씨, 후파 궁 타고 왔는데 피카츄 궁 맞고 그냥 죽어버렸네. 하지만 나도 그냥 혼자 가지 않지. 피카츄 잡고 갔다 이 말입니다. 어, 잠깐만. 잠깐만, 우리 다 죽는데? 어? 잠깐만. <laughs> 다 죽었어. 아, 잠깐만, 이거 최소 이백 골 먹히는데 이러면은? 잠깐만. 위아래로 하나씩 들어오면은 이백 골 먹히고, 이백 골 먹혀도 괜찮겠지? 이백 골 먹히면은 괜찮을 거야. 우리도 이백 골 넣었나? 이백 골은 넣었을 것 같아요, 그래도. 잠깐만. 어? 너네들 둘이 넣으면 이백 골 안 들어가지. 야, 바보들이냐? 야, 오, 야, 뒤에 핫, <laughs> 바보들. 야, 핫삼 오십 골 이렇게 해줘야지. 야, 니네들 그거 넣으면 안 되지. 아, 나한텐 좋지 뭐. 자, 이거 막으면 되죠? 이거 막을 수 있을 것 같아. 픽시야, 안녕! 잘 가. 그렇지. 픽시 잘 가고, 핫삼도 잘 가고. 오, 핫삼 딱딱한 거 보소. 아, 좋아요. 핫삼도 가고요. 위에는 마릴리 봤는데, 마릴리 어딨니? 어, 어, 앱솔? 밑에 앱솔? 아, 하지만 우리 제라오라가 가주는 센스. 아, 좋아요. 이게 깔끔 스무스하게 승리하는 모습입니다. 깔끔 승리. 자, 사백칠십팔 대 삼백이십일 골로 깔끔하게 승리했습니다. 오십 골 넣고 십사 킬에 십 도움 해주면서, 아, 우리 팀이 거의 뭐 압도적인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어, 우리 제라오라가 십구 킬 십이 도움 해주면서, 와, 우리 제라오라 잘했어. 제라오라가 앞에서 잘 싸워줬기 때문에 제가 뒤에서 마음 편하게 솔라빔 딜을 넣을 수 있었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십사 킬 십 도움까지 할 수 있었던 원동력이 바로 우리 제라오라였어요. 근데 이게 뮤가 이렇게나 좋은데 뮤의 너프를 왜 안 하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다음 밸런스 패치 때 너프를 할런지는 모르겠는데, 제 생각에는 마임맨이랑 뮤는 이번 밸런스 패치 때 어느 정도는 조금 밸런스 패치가 좀 있어야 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드는데, 뭐 게임사에서 알아서 하겠죠? 그러면은 뮤가 살아남았으니 저는 뮤로 이 주 동안 더 꿀을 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딜량 한번 보도록 할까요? 아, 팔만 칠천 딜 꽂아 넣으면서 우리 제라오라 십사만 딜 실화냐? 와, 우리 제라오라 딜 너무 많이 넣었죠? 제라오라와 뮤의 합작으로 완벽한 승리를 만들어냈습니다. 여러분, 그럼 너프 먹기 전에 뮤로 행복 유나이트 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바이!